안녕하세요.
수박 먹으러 갔어요.
처음에 공삼오템 먹은 죄수라고 합니다.
아, 진짜요?
네네네.
피, 피씨방 처음에 찾아서 기분 좋았는데 아주 첫 번째 템이
대박.
<laughs> 저, 저 그 공삼오를 왕따 시켰어요.
공삼오템이야. 아, 괜찮아요.
어.
전 아니니까.
<laughs> 저 공삼오 왕따.
죄수다, 죄수.
아, 죄수 되는 꿈 꿨어. 안녕하세요.
Hi hi.
안녕하세요.
우린 모두 다 죽을 거야. 땅콩이한테. 우린 땅콩이한테 모두 다 죽을 거야. 죽을 거면 땅콩이한테 죽는 게 낫지.
좋았어.
진짜 있으면 꿀잼.
아니, 종이 없다. 아니, 캐비넷까지.
없어, 없어, 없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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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진짜 있어, 진짜 있어.
저희 근데 카드 강화하는 데가 어디예요?
구일사 찾아야 돼요. 어머나 세상에.
못 꺾이는 소리 났는데.
못 꺾이는 소리. 제발 여기에 남는 카드 한 개라도. 없네. 이럴 줄 알았다. 자, 우리 과학자만 있으면 speedrun 할 수 있어. 과학자만 있으면 돼. 근데 공일이 방 찾아야 돼. 어, 찾았다. 제발. 아, speedrun 불가. Speedrun 불가.
거기, 거기 우리가 갔다 왔어요.
맵 상태 많이 안 좋은데. 설마 저 과학자 탈출할 수 있는 그 카드를. 어, 이때. 오케이.
뭐요 아저씨?
Attention, all personnel. The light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 minus fifteen minutes. All biological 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
무서워. 난 이 과학자의 영혼과 같이 간다. 과학자는 이걸 성계, 설계한 거야. 나한테 에스씨피를 잡으라고. 아이 미안. 칠구님 미안해. 헐? 죄다 온다. 죄다 온다. 이거야 이거. 이거야. 빨리 와 빨리. 제발 와. 제발 오라고. 어디냐. 호. 허우적 허우적 일가네. 나나나나나나나. 길 갑니다. 위험해. 악. 어?
Mobile Task Force Unit
빠른 탈출이었다.
님들 카오스 부활했어요.
Epsilon eleven, designated
카오스 부활.
카오스 발?
Kilo eight, has entered the facility. All remaining personnel are
일공육 있고 구삼구 있고
어, 과학, 과학자 탈출했다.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 T F squad reaches your
일공육 구삼구 사구, 아니 일공육 구삼구 칠구
댕댕 일공육
destination.
어.
Awaiting recontainment of five
칠구
일공육 구육
땅콩.
S C P subjects.
칠구 카오스 사구번 카오스.
술탄 잘 쓰지.
죽자마자 탈출한 거 싫어?
던져! 폭가!
실패 실성.
폭가라고! 아우, 누가 맞추고.
저걸 폭주라니. 구공육 제공이.
S C P one zero six successfully terminated. Containment unit unknown.
폭 간다!
뛰어!
S C P
그냥 달려, 카오스다!
six contained successfully.
죽여 카오스.
Containment unit Lima eight.
승부가 죽었어.
아이고.
와우.
할배 해명해.
S C P nine three
손에.
이게
nine contained successfully.
싶다.
책임 가자.
아 진짜.
그리고
땅콩 하나.
아, 죄송합니다. 저 그 섬광탄 아직 안 가, 안 가가지고 위치가 모르, 위치가 어딘지 몰랐거든요.
안녕하세요, 칠구님. 안녕하세요, 칠구님.
성가탄이랑 둘 다 던지는데.
아, 둘 다, 둘 다 맞아가지고 위치랑 섬광탄 위치랑 섬광탄 어딘지 모르겠고 수류탄도 어딘지 모르겠는데.
차 아래로 던지고 성가탄 위로 던져가지고 둘 다 맞았어요.
올, 올리 형.
와이.
올리 형 뭐였어?
빡침.
올리님 뭐였어요?
할배.
할배? 잘 죽으셨네요?
어, 올리님.
네?
어, 당신이 저 잡, 죽이자마자 엔티에프로 부활했어요.
아, 네.
완벽한 타이밍이었어요.
네. 그래서 감사할 거예요.
아, 예, 감사합니다. 빨리 탈출해.
님들은 카오스 안 된, 님들은
저 사람 죽는다.
시담 죽었다 이거. 시담 잘 가.
Railgun. Railgun 저거 내가 쓰, 레일건 저거 내가 쓰던 거는 반투명 남았을 텐데.
뭐야, 뭐야, 레고 죽었다. 아, 레고 죽었어, 레고 죽었어. 저기 끝났다 이거. 끝.
아, 땅콩님 죄송합니다.
추히.
멋지게 영웅 등장하려 했는데.
one seven three contained successfully.
땅콩님 진짜 죄송합니다.
Containment unit Lima eight. All S C P
칠구밖에 안 남았다.
아, 이거 공칠구님한테 너무 죄송한데.
subjects have been secured. S C P zero seven nine recontainment sequence Heavy containment zone overcharge in T minus
아니, 그 섬광탄, 섬광탄 아직도 시야가 안 보여가지고.
나 처음에 구역한테 가졌는데 구역한테 풀타 그거 성가대 던졌는데 구역님이 오면서 그 클릭하면 클릭하면서 와가지고 나 죽었어.
one minute.
에이. 헤헤. 바보 바보. 헤헤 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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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
님 제가
근데 카오스 저밖에 안 탈출 안 했어요.
원.
네.
인탭 승리.
아, 공칠구님 진짜 죄송해요.
무승부. 카오스 카오스 탈출 있어가지고 무승부야.
진짜 죄송합니다.
왕강.
아이 저 저 그 술탄 안 보여갔어 안 보여가지고.
아, 제가 그래서 할머니 앞에 푹푹푹푹 앞, 앞에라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못 다 먹겠.
아, 죄송합니다. 아무튼 제가 못했네요.
방금.